차관이 그래도 좀 덜 뻔뻔했잖아요.
네.
자기는 내란죄
네.
예, 예.
공범으로 저 처벌 받아야 된다는 생각 손도 들고 그랬었는데 저렇게 자꾸 민기적거리고 하는 걸 저도 궁금해서 나름 내부 사람한테 물어봤더니
네.
네네.
다른 데는 차관이 그 부처의 2인자란 말이에요.
네.
그죠? 장관 다음에 차관이잖아. 근데 군대는 별 4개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차관이야. 그래서 서열이 9위야, 9위.
아, 그래요?
네, 맞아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
네.
야, 그 신기하네.
말을 안 듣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. 차관이 얘기를 해도 영이 안 서는 게 참모총장들이 차관이 지키면 내가 더 높은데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아. 아. 아, 그래요?
실제로 저기 행사하고 그러면 의전서열 이렇게 쭉 쓸 때 보면 차관이 저 끝에 가서 서 있어.
아, 그래요?
이거 몰랐다.
그리고 지금 무슨 예를 들어 주요 지휘관 회의 이런 걸 주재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장관 대신 차관이 지금 권한대행이잖아.
네.
그러면 주재할 때 보세요. 군인들 쫙 앉아가지고 회의할 때 막 한가운데 장관 뭐 이렇게 멋지게 깃발 놓는데 가운데 앉아있고 옆에 네 개들 쫙 앉아있고 뭐 이렇게 하잖아.
네.
네.
지금은 회의를 하면은 그 자리를 못 앉게 하고 차관을 저쪽에 가서 앉아 있는다는 거야.
응? 아, 직무대행인데?
서열 9위니까 그렇게 하고 있대요.
아, 그래요?
내부에서.